신학교 시절에 학교 교훈이 목사 이전에 한 인간이 되라, 한 신자가 되라, 이 참 귀한 교훈이 목회하면서 절실히 참으로 중요한 교훈이다. 그런 것을 느껴볼 때가 참 여러 번 있습니다. 미국에 온 사람들 중에 대표적으로 성공한 사람은 전해성 박사의 가정입니다. 그 가족의 박사만 열두 명이나 됩니다. 사람들이 성공했다, 성공한 가족이다 할 때마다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그 집의 가문은, 가구는 엘리트보다도 사람이 되라. 엘리트가 되기 전에 사람이 되라. 그런 책 제목으로 책도 써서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태도는 사건이나 사실보다 중요합니다. 본문에 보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감사합니다. 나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기셨다고 했습니다. 원문에는 감사가 먼저 나옵니다. 내가 감사함으로, 자신의 고백을 감사함으로 시작합니다. 이 감사한다는 말은 한 번이 아니고 계속 감사한다는 거예요. 여김의 은총으로 사도가 되었기 때문에 사역하는 동안 계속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감사하면 또 다른 감사가 생깁니다. 감사는 공을 벽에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벽에 던지면 다시 내게로 오는 것처럼 감사하면 또 다른 감사의 조건이 생깁니다. 바울처럼 오늘 위임받는 목사님은 감사로 시작해야 되는데 평생을 감사함으로 섬기시길 바랍니다. 충성되이 여겨서 직분을 주신 여김의 은총으로 이 귀한 직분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역하시는 동안 항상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여기 능하게 하셨다 이 말은 과거에서부터 힘을 받았다 그런 뜻입니다. 이것은 아마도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 만난 이후 너는 나의 택한 그릇이라 말씀하실 때부터 받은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을 맡기실 때는 능력을 주셔서 감당하게도 하실 것입니다.
우리 위임받으신 목사님, 과거에서부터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사용하시고 인도하셨던 그 모든 것은 오늘 이 자리에 다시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충성되이 여긴 것은 바울이 위대하거나 자격이 있거나 행위가 온전함 때문이 아니고 주의 복음을 증거해야 되기 때문에 사명을 위해서 주신 은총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자신이 일꾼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오 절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일꾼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우리 이 목사님 일꾼으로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민 목회는 한마디로 섬기는 목회입니다. 오늘 원로로 은퇴하시는 신청기 목사님은 제가 칠 년 동안 같이 공부한 그 참 형제와 같은 귀한 친구입니다. 우리 장로님이 기도하신 대로 한국교회 합동 측 이 기독교 교육의 기초를 쌓은 사람입니다. 너무도 귀한 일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참 개인적으로는 아쉽습니다. 목사님이 한국에 계셨더라면 더 큰 일을 하고 더 많은 일을 하고 그리고 은퇴를 하실 때는 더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의 그 은퇴에 참여해서 같이 기쁨을 나눴을 뿐입니다. 이곳에 와서 그냥 섬기다만 가신 분이에요. 인간적으로 볼 땐 빛을 내보지 못하고 그냥 섬기다 가신 분이에요. 아무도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부의치 아니하사 지금까지 섬긴 것을 기억하시고 앞으로도 섬기는 것, 지금 섬기는 것도 잊어버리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사람은 아무리 오래 살아도 그분의 일생은 단 한마디로 요약되는 것입니다. 아무개 위대한 사람, 아무개 사기꾼, 아무개 불쌍한 사람, 아무개 섬기다 간 사람, 너무너무 귀해요. 장기려 박사님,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그분이 마지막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내 비석에다가 섬기다 간 사람이라고 기록해달라. 그는 섬기다가 간 사람이었어요. 우리 신청기 목사님은 섬기다 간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다 간 사람이에요. 남이 인정하든지 안 인정하든지, 이 교포사회에서 인정하든지 안 인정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섬기고 교회를 섬기다 간 사람입니다.
우리 이경종 목사님은 원로 목사님의 뜻을 따라서 섬겨야 할 것입니다.
아멘.
옛날에 한국교회 성도들은 교회를 선택할 때 진리의 교회인가, 진리가 표준이었어요. 정말 바른 교회라면 산을 넘고 강을 건넜습니다. 오늘의 이민교회는 얼마, 이, 얼마나 나를 잘 선택해주고 잘 섬기는가, 이것이 선택의 기준입니다. 사역하시는 동안 종의 자세로 일해야 됩니다. 주님이 자신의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살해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입니다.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항상 우리는 무익한 종입니다. 하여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것이 목회하는 자의 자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멘.
주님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이 종이 되어야 하리라고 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자신이 섬기러 왔다고 선언합니다. 주의 일은 섬기는 것입니다. 섬기는 사람 다 좋아합니다. 오늘 이민교회는 다 주인의 자리에 나서고 섬기는 자가 참으로 드물고 어려운 때에 우리 목사님은 섬기는 자로 내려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정말 목사가 섬긴다 할 때는 문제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라고 부를 때는 그것은 자랑스럽게 생각하면서 사람의 종이라고 할 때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선뜻 나서지 못할 때가 너무 많이 있어요. 정말 하나님의 종이라면 사람의 종까지 해야 돼요. 저는 삼십사 년 동안 오면서 정말 뒤만 안 닦았지 다 했어요. 섬겼어요. 주의 종은 섬겨야 돼요. 여호수아 일 장 삼 절 보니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는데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의 발바닥으로 밟는 것은 내가 다 너에게 주리라. 이 말씀 때문에 선교단체나 혹은 무슨 기관에서 그냥 어떤 그 건물을 놓고 뱅뱅뱅뱅 도는데 중요한 것은 돈다고 되어지는 거 아니에요. 뭐 여호수아 기도한다면서 이 땅을 달라고 도는 그런 단체가 많은데 돈다고 그 땅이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말씀한 것은 맨발이라는 말, 맨발.
당시에 종은 신발을 안 신어요. 그러니까 종의 자세로, 정말 종의 자세로 나서서 내려가서 그 땅을 돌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목사님이 이 교회를 위임하면서 정말 종의 자세로 내려갔어요.
아멘.
그냥 섬길 때 하나님이 축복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레위기 십 장에 보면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다가 죽었습니다. 주의 일하다가 죽었습니다. 죽은 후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 백성에게 영광을 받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나답과 아비후가 제사장으로서의 제사를 지내다가 죽었는데 하나님의 일 한다고 하면서 죽었습니다. 왜 그러느냐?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내 영광을 자신이 받겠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제사장으로 하면서 영광을 자기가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시기하는 하나님, 질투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결국은 그 제사장을 죽인 것입니다. 영광은 하나님이 받으시고 수고는 제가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임직을 받는 목사님 네 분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열왕기하 사 장에 보면 수넴 여인이 엘리사에게 너무 호의를 베풉니다. 방까지 제공했습니다. 너무 고마워서 그 사업하는 그분들께 내가 왕에게나 군대 장관에게 부탁을 해서 당신의 비즈니스를 좀 도와줄까? 아니요. 자신은 섬기는 것으로 족합니다. 섬기는 자체가 기쁜 거지 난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당신을 섬겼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개척하고 삼 년간 섬기다가 떠나면서 그의 섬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목회자의 가장 본이 되시는 사도 바울은 첫 번째 보니까 눈물로 섬겼다고 했습니다. 감사해서 울고 감격해서 울고 힘들어서 울었어요. 울면서 섬겼다고 했습니다. 제가 후암제일교회에서 이학인 목사님이 개척하시고 이십이 년 섬기시고 제가 이 대 담임 목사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학인 목사님이 가끔 우셔요. 그래서 난 속으로 아, 목사님이 나이가 드시고 이제 은퇴하시니까 이렇게 슬퍼서 우시는가 보다. 그러면서 내가 잘해드려야지, 목사님을 잘해드려야지 마음에 몇 번 결심을 했는데 제가 나이가 들어서 목회하면서 연륜을 쌓으면서 이제야 목사님의 눈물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
왜 이학인 목사님이 눈물로 설교를 해야 되며 왜 심방 가서 눈물로 그들을 권면해야 되는가? 그것을 지금에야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래 참음으로 섬겼다고 했습니다. 사랑은 처음도 견디는 것이고 나중도 견디는 것입니다. 섬기는 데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니라. 야고보서 오 장 칠 절 보니까 주의 강림하실까지 길이 참으라는 거예요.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참아야 되는 거예요. 선지자들과 신실한 성도들이 오래 참음으로 본을 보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래전 제가 삼십 대 목회할 때 잠시 한경직 목사님이 이곳을 지나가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 젊은 목사님들 세 분이 한경직 목사님의 숙소를 찾아갔습니다. 목사님, 바쁘시니까 그저 긴 말씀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목사님처럼 참 마무리를 잘하고 훌륭한 목사가 될 수 있습니까? 한마디만 얘기해 주세요. 그랬더니 한경직 목사님이 눈을 잠시 감았어요. 그리고 하는 말이 이렇게 말했어요. 목사님들, 그저 참으세요. 목회는 참는 길밖에 없습니다. 너무너무 귀한 교훈이었어요. 그저 참아야 돼요. 참으면서 섬겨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 목회하시는 목사님 참아야 됩니다. 열심으로 섬겼다고 했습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섬겨라. 섬길 때 열심으로 한다. 요 열심이라는 말은 불 붙는다는 말이에요. 내 마음속에 막 뜨겁게 불이 붙어야 돼. 주님 사랑하는 것과 주님이 피 흘려 사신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성도들, 주의 성도들을 위해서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불이 붙는 거예요. 부활주일을 보내고 우리가 첫 번째 주일을 맞이했는데 엠마오 도상에서 우리 주님이 찾아오셔서 그에게 말씀을 풀어주실 때 이렇게 말해요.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않더냐? 우리 마음이 불붙고 있지 않더냐? 그 말이에요. 이 마음에 불붙는 이것이 결국은 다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게 되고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비결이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목사님 충성스럽게 섬기고 봉사하시고 여김의 은총을 늘 기억하고 자격 없는 나를 하나님께서 세워주셨고 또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감당하게 하신다는 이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섬기시는 귀한 목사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십니다. 암살 당하기 두 달 전에 이런 설교를 했습니다. 저는 가끔 죽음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의 장례식을 그려봅니다. 만약에 여러분 중에 누가 혹시 저의 장례식에 계신다면, 누군가가 조사를 일른다면 부디 길게 하지 말고 길게 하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하세요. 제가 노벨상을 탄 것이라든지 삼백 개가 넘는 표창과 상을 받은 것에 대해서는 말하지 말게 해주세요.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에 삶을 바치려고 노력한 사람이라고 말해주세요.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리고 굶주린 사람을 먹이고 헐벗은 사람에게 옷을 입혀주고 그리고 인류를 사랑하고 봉사하고 힘쓰고 그리고 항상 감사함으로 섬겼다고 그렇게 조사를 해달라고 권면을 부탁을 했습니다. 오늘 취임하시는 목사님, 섬기는 목사님이라 믿습니다. 교회가 크고 작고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주님만이 주가 되시고 우리는 모두 섬기는 종의 자세로 내려가야 합니다. 오늘 이 목사님을 위임하시는 이 교회 장로님들과 모든 성도들은 우리 모두 다 종의 자리로 내려가서 섬기고 이 교회는 주님만이 주가 되시고 그리고 새로운 모든 사람들이 주인의 자리에 앉을 때 이 교회가 부흥 발전될 줄 믿습니다. 교회만이 유일한 희망이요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됩니다. 교회가 너무 변질되어가고 세속화되고 유행 따라가고 세상의 물결 따라 타락하여 가고 있는 이때 진정으로 작은 빛이라도 이 지역과 세상을 밝혀주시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원로 목사님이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섬기시다가 은퇴하신 그 아름다운 목사님의 그 섬김을 본받아서 계속해서 우리 이경종 목사님 섬기는 목사님이 되시고 우리가 이 땅에서 섬기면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해같이 빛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귀한 주의 종 신청기 목사님, 이 교회를 십육 년 동안 섬기게 하시고 그가 오랫동안 한국에서 이곳에서 섬기다가 이제는 참으로 뒤에서 기도하면서 또 섬기기로 작정하고 은퇴하시는 목사님, 목사님의 섬김을 사람들이 모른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아니하신다 하셨사오니 주의 사자의 그 섬김을 기억하시고 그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우리 목사님의 남은 날이 참으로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 교회를 이어서 맡은 우리 이경종 목사님, 하나님이여 역임의 은총으로 이 교회 세워주셔사오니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그에게 말씀의 은사를 주셔서 말씀을 전할 때마다 회개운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참으로 주의 심장을 가지고 주님의 마음을 품어서 성도들을 위하여 진정으로 섬기고 발을 씻기며 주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헌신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목사님 가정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 여러 가지 시련과 고난을 통하여 저를 훈련시켜 주옵소서. 아무쪼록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한층 귀한 목사님을 중심하여 이 지역 복음과 복음화와 세계 복음화에 헌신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